부끄러워? <laughs> 선창하지 말래요.
황지초 화이팅!
황지초 화이팅!
네, 복수초등학교 사 학년 정상현 아빠입니다. 저희 아들 선배님들이 이렇게 요번에 전국 소년체전에 나와서 결승까지 올라가서 저희들이 큰 힘이 되기 위해서 부모님들 다 모셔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있습니다.
아들이나 선수들이 그 잘 된다고 하나요?
어우, 아이들도 항상 좋아하시고 관계자들도 항상 좋아하시면서 저희들에게 큰 어, 힘이 된다고 항상 말씀을 하시죠. 뭐 저희가 뛰는 것처럼 짜릿짜릿하고, 예, 너무나 좋습니다. 학교에서 이제 형들이 뛰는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서 시작을 했습니다. 예, 예.
어떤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뭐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윤경신 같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복수 화이팅!
이번 대회 최우수 선수상을 탄 정혜인 엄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기 허서연 엄마예요. <laughs>
저는 백은희 엄마입니다.
멀리 사시는 거죠?
네, 저희 태백에서 왔어요.
네.
태백이요?
네.
네.
이렇게 멀리까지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?
내 새끼 뛰니까 왔지요.
왜, 그럼요. 응원하러 왔죠.
<laughs> 응원하러 왔죠.
화이팅하러 왔죠.
어디든지 갑니다, 저희는.
<laughs> 이제 운동을 어떻게 시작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 왜 시작했는지.
이 엄마가 꼬셨어요.
제가, 제가 꼬셨습니다.
<laughs> 이 엄마 꼬셨어요.
엄, 감, 엄 감독님이 체육 시간에 노는 친구를 픽했죠.
어.
<laughs>
픽.
픽을 하셔서 제가 여기를 끌고 들어오고.
뭐 끌고 들었어요.
<laughs>
원 플러스 원. <laughs>
핸드볼 선수를 허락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저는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거면 뭐든지.
뭐든지 다 지켜 지켜 준비하겠습니다.
그렇죠. 저희도 그렇죠. 무조건 예, 아이들이 좋으면 예, 이렇게 항상 최선을 다해서 응원해줘요.
무조건입니다.
예.
딸들이 저 경기장에 뛰는 모습 보면은 어떤 마음이세요?
어, 뭐 다칠까봐 걱정도 되고 또 실수하면 또 화도 나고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아이들한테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말씀 많이 해주세요?
제일 먼저 몸 조심하는 게 우선이고 즐겨라.
은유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건강 잘 챙기고 그게 다죠.
아,
뭐.
자녀들이 어떤 선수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?
자기 목표가 있으니까 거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갔으면 좋겠어요.
자기 롤모델이 있어요. 뭐 김운하 선수나 김민서 선수 같이 훌륭한 이제 그 자리에서 빛나는 선수가 되고 싶대요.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제.
주변 뭐 주변 친구들이나 뭐 선후배들도 다 인정하는 그런 훌륭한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
한지 초등학교 하면 언니 다 같이 화이팅해. 부끄러워? <laughs> 선창하지 말래요.
황지초 화이팅!
황지초 화이팅!
우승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저는 준비할 때 한번 우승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소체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우승을 해서 너무 좋아요.
그 우리 이번에 최우수 선수 받았잖아요.
네.
최우수 선수 받을 줄 알았어요?
아니, 저는 제 골키퍼 친구 태윤이가 받을 줄 알았는데 제가 받아서 정말 놀랐어요.
어땠어요? 받았을 때?
받았을 때 정말 그냥 다 좋았어요.
우리 선수 부모님 모셨잖아요.
네.
우리 부모님 오시면은 그 경기할 때 더 도움이 돼요? 어때요?
방해돼요.
네?
방해돼요.
<laughs> 왜 방해돼요?
부모님이 오시면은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고 그냥 부모님 생각밖에 안 나고 방해가 너무 돼요.
아, 부모님한테 더 잘 보여야겠다.
네, 그런 생각 때문에 괜한 욕심 부리고.
아, <laughs> 그 응원해주신 부모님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.
엄마, 아빠 이렇게 와주는 것도 고맙지만 중요한 경기 때는 많이 안 와줬으면 좋겠어. 사랑해.
복수초!
화이팅!
엄마 나 티비 나왔어.